예, 안녕하십니까. 오지로입니다. 네, 이번에는 진도 여행을 갔다 왔습니다. 부산 기장에서 진도로 가고 있는데 비가 참 많이 구간구간 왔습니다. 터널 하나를 지나가면 비가 그쳤다가 또 터널 하나를 지나가면 비가 온 것이 계속 반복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날씨가 아주 쾌청하죠. 그럼 또 조금 가다 보면은 또 이렇게 어두워지고, 그런데 고속도로가 아주 이렇게 한가했습니다. 네, 여기는 진도대교를 들어가기 직전입니다.
여기는 방금 전까지도 어, 소낙비가 왔었나 봅니다. 날씨는 맑은데 비가 왔었나 봅니다.
네, 앞에 보이는 다리가 진도대교입니다. 처음에는 다리가 하나만 개설돼 가지고 왕복 일 차로였습니다. 아, 지금은 들어가는 다리 하나, 또 나오는 다리 하나, 이렇게 두 개의 다리가 놓여 있습니다. 진도 친척 집으로 가는 중인데요. 날씨가 이렇게 맑았다가 또 갑자기 지금처럼 비가 쏟아지기도 합니다. 네, 이곳은 진도 친척집 앞에 있는 바다입니다. 아, 저희 친척집 바로 마당에서 몇 걸음만 나오면 바로 이렇게 바다가 보입니다. 날씨가 아주 쾌청한 날씨를 보여주면 아, 영상 촬영을 했을 때 아주 좋은 영상물을 얻을 수 있을 텐데 아쉽게도 어, 제가 있는 동안 바다에서 짙은 해무가 계속해서 피어올랐습니다. 맑고 쾌청한 날씨는 아니었지만 평소에 보기 힘든 해무가 피어올라 어떤 몽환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바다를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요 앞에 보이는 마을이 저희 친척집이 있는 모사리라는 동네입니다. 저녁에는 전복을 많이 키우는 동네라서 전복, 고동, 고동무침, 또 전복 장조림, 전복밥, 정말 전복이 흔했죠. 다음 날은 다행히 날씨가 조금 좋아서 어, 촬영을 나서 봅니다. 목적지는 음, 세방낙조라고 저녁 때 아주 낙조가 아름다운 곳으로 잡고 갔습니다. 가는 길에 이토록 차가 한 대도 안 다니는 길에서 드론한테 일을 시켰습니다. 저 좀 쫓아오라고. 그랬더니 최신 기종이라서 그런지 길을 안 잊어버리고 저를 잘 쫓아오고 있네요. 세방낙조를 가는 길에 금갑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바다에서 피어오른 운무가 산을 뒤덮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 잠시 한번 같이 보시죠. 이런 광경은 흔히 볼 수 없는 광경입니다. 영상으로 보실 때는 어떨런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현장에서 봤을 때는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솜사탕 같은 구름이 산을 점점점 덮어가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금갑 해수욕장 모습입니다. 세방 낙조를 가는 길이 한 여러 군데가 있는데 제가 택한 길은 이렇게 차가 없는 도로였습니다. 지금 올라가고 있는 곳이 금치산 전망대입니다. 금치산 전망대는 세방 낙조에서 보는 바다 풍경하고는 또 다른 그런 다도해의 여러 섬을 볼 수 있는 전망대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다가 온통 해무에 쌓여 있습니다. 물론 날씨가 쾌청할 때 멀리까지 보이는 그러한 깨끗함도 있지만 이렇게 안개에 쌓인 섬도 아주 보기 좋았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바다가 어딘지 꼭 산 정상에 운해가 깔린 것 같지 않습니까? 지금 여러분은 세방 낙조 앞 바다를 감상하고 계십니다. 크고 작은 섬들이 옹기종기 많이 모여 있습니다. 날씨가 좋은 날 저 많은 섬들 사이로 해가 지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바다가 온통 붉게 물들면서 저 섬들 사이로 어, 사라져가는 낙조는 정말 일품입니다. 이 길은 아, 전국에서 아름다운 길로 뽑힌 세방 낙조를 가는 해안도로입니다. 자, 이곳이 세방 낙조 전망대 앞에서 바라보는 어, 다도의 섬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 관람대에서 여기를 쳐다보고 있죠. 저는 이곳에서 아, 드론으로 좀 더 가까이 갈 수 있고 또 멀리 이렇게 촬영을 하였습니다. 날씨가 쾌청하지 않은 게 조금은 아쉬웠지만 그래도 이 나름대로 아, 멋진 모습을 연출하는 세방 낙조와 많은 다도의 섬들입니다. 혹시나 지금 바다 위에 저렇게 뗏목처럼 떠 있는 게 궁금하신 분들은 저것은 김 농사를 짓고 있는 김 발장입니다. 드론이 날아가는 모습을 아, 고프로로 다시 한번 잡아보았습니다. 저기 작게 보이는 게 드론입니다. 아, 임무를 무사히 마치고 드론이 지금 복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어, 진도 읍내에 있는 맛집을 찾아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역시나 진도는 길이 한가합니다. 예, 이곳은 여러 번 갔는데요. 고기가 정말 질이 좋습니다. 지금 보이는 육사시미와 육회 정말 맛있어요. 근데 저는 이 삼겹살이 더 맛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